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뭐일 것 같아요? 바로 갑조리그, 프로리그.
음,
프로리그를 중국에서 처음으로 몇 년도에 했을 것 같아요?
2000년대 초반 아닌가요?
99년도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
여기 안 나와 있는데, 맞네요. 99년도에 갑조리가 처음 탄생했대요.
그럼 우리나라 바둑리그보다 한참 전부터 이제 시작을 했다는 거네요.
한참 전이죠. 한참 전이죠.
바둑리그 언제 출발했나요?
언제 출발했죠?
2003년인가 아마 드림리그로 시작한 걸로 기억을 하고요.
어, 그렇군요.
네.
2003년인가 2004년에 드림리그로 먼저 시작하고 그 이후에 아마 바둑리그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중국 갑조리그가 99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선보였는데 그때 이제 각 성 간의 단체전을 기초로 해서 홈 어웨이 이탈리아 축구 경기 방식을 따왔다고 한대요.
음,
근데 각 성마다 예산이 다르잖아요.
네.
예산이 다르다 보니까 왜 남의 물을 갑자기 예산이 다르다 보니까 어떤 성은 예산이 좀 두둑하고 어떤 성은 좀 열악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실력 차이가 났는데 지금 우리나라 프로리그랑 갑조리그랑 무슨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 아니. 음, 음,
네, 거기 갑조리그는 팀원 그대로 이제 매년 이어지고 우리나라는 1년이 지나면 또 팀이 또 새롭게 바뀌는 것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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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중국 갑조리그는 주장전이 또 따로 있고요.
음, 음. 그쵸. 주장전이 커요. 주장전이 재밌는 게 보통 각 그 성마다 주장이 다 상위 랭커잖아요.
음,
그쵸.
주장은 주장끼리만 붙어. 센 놈들끼리만 붙은단 말이야.
음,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주장전에 이제 빼서 이렇게 뭐 다른 뭐 2장, 3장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주장전이 사실상 점수가 크죠.
음, 음, 음. 대체로, 메인 점수고 상금도 다르고.
음.
좀 뭐 2대2가 나왔을 때는 주장전 승리한 팀이
음.
아, 상금 달라요?
이기는 경우도.
제가 알기로 옛날에 그 이세돌 프로기사가 주장전 한 번 나갈 때마다 어마어마하잖아요, 돈이.
응, 음. 아, 그쵸.
그런 거, 그렇지 않을까요?
음,
그건 용병으로 나가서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그것도 그렇고 일단 몸값이 달라요. 몸값이.
음,
몸값이. 주장 몸값이랑 2순위, 3순위, 4순위 몸값이 엄청난 차이예요.
음, 음, 음.
그게 재밌는 게 약간 뭐 마치 그 축구로 따지면은 각 선수마다 몸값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게 갑조리그 특징이에요. 선수마다 몸값이 다르고 그리고 선수들을 막 영입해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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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본주의. 돈이 많으면은 좋은 선수 영입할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그게 재밌는 거예요. 주장전도 있고. 그게 제일 크고 그리고 또 가장 큰 특징이 뭔 것 같아요?
승강제도?
그렇죠.
그쵸.
음,
그리고 일단 이적 시장이 약간 활성화되어 있고.
음,
우리나라도 뭐 이적 이런 게 있나요? 그냥 뽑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매년?
그렇죠. 뽑는 거죠. 랭킹에 따라서.
그니까.
그리고 이제 감독의 이제 입장에서 아, 이 선수를 우리 팀으로 데리고 와야 되겠다.
음, 음, 음.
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좀 이게 약간 좀 신선했던 게 시합 방식을 좀 자꾸 바꿨어요.
음,
외국 선수도 허용해갖고 그 허용해서 우리나라 유명한 그때 당시 이세돌 이창호 이런 걸 이제 스카우트 해오니까 주장전도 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갑조 리그가 세계 최고의 바둑 리그가 되게끔 각종 막 행정적인 간섭을 최소화하면서 또 자본주의도 이제 그때 당시 들어오면서 이게 서로 이제 중용을 시킨 거죠.
음, 음, 음. 시너지가 났네. 아, 참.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바둑 리그보다 시장이 한 훨씬 크지 않을까요? 훨씬 크지 않을까요?
엄청 크죠.
거기가 EPL이면 우리나라가 K리그 수준?
네. 그렇죠.
K리그?
K리그 정도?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갑조리그는 또 제한 시간이 또 틀리죠.
음.
우리나라 바둑리그하고.
그리고 또 여기 일화가 있었던 게 왔죠. 그쵸. 그것도 크고.
그렇죠.
거기는 일단 좀 장고되고 많죠.
장고대국이 3시간짜리 세계대회 시간이랑 똑같이
그것 때문에 이세돌 구단이 이제 바둑리그를 불참 선언하고 갑조리그만 가겠다.
음, 음,
물론 쩐도 영향이 있죠. 왜냐면은 그때 당시 이세돌 구단이 한 판을 이기면 10만 위안? 그게 우리나라 돈 한 1600만 원 됐는데 이기면 1600만 원 받고
음.
지면 빵.
지면은 빵원.
예.
그쵸. 근데 무려 몇 승?
20연승.
그렇죠. 19연승 아닙니까?
거의 20연승이라는 거죠.
약간 졸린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laughs> 아니, 이게 지금 이제 약간 너무 좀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예. 어. 네네네.
아, 부럽다는.
그렇기 때문에 중국 갑조리그가 지금 그 중국 갑조리그로 인해서 스타들이 많이 탄생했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음.
고력,
구리.
그렇죠. 구리. 우리나라도 그 바둑리그로 좀 스타성을 발굴한 선수가 있나요?
바둑리그,
바둑리그로는 그렇게
그쵸.
근데 중국에서는 유명한 선수들이 다 거기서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요. 음.
갑조리그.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엄청난 트레이닝이 되는 거죠. 거기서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주장전 주장전끼리 붙잖아요.
네.
그럼 2장은 2장끼리 붙어요?
아니 거기는 이제 또 오더를
아, 2, 3, 4는 5돌 짜고?
근데 사실상 주장전도 오더에 따라서 주장전을 누가 참가를 하느냐가 또 달라지는 거죠.
네. 달라지는 거죠.
근데 웬만하면은 실력이 제일 센 뭐 사람이 나가겠죠, 주장전에.
그런데, 어, 어. 그러니까 혹시 그러면 상금 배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건 이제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laughs> 자,
네, 그거까지 제가 모르겠고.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중국은 자체로 우리나라보다 대회가 엄청 많대요,
네. 네. 음.
저
우리나라보다.
음.
우리나라 기전이 또 많이 없어졌죠.
압도적이래요.
프로 기전.
우리나라 기전 점점 없어지잖아요. 음.
저희가 이제 어릴 때만 해도 프로 기전이 한 10개가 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입단하면 전부 다 이제 자기가 목표가
음.
바둑리거든.
바둑리거가 되는 거.
그러니까 그거 외엔 대회가 한 5개 되나요?
그렇죠.
KBS, GS, 어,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쨌든 기업이 바둑 대회를 만들려면은 그럼 뭐가 돼야 될까요?
음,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이 성적을 또 내야 되는 부분들.
마케팅,
그렇죠. 흥행이 돼야 된다는 건데 흥행이 되려면 마케팅이 필요한데 지금 뭔가 획기적인
음, 음. 바둑으로 이제 홍보를 할 수 없으니까
홍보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바꿔야죠. 그러니까.
아, 좀, 좀, 네,
네. 아이디어 내볼까요? 아, 솔직히 저는 제가 이거는 한번 따로 주제를 잡았으면 했는데 박보검이 왜 떴어요?
네. 박보검 1988?
그렇죠. 응팔에서 일단은 최택이라는 역할을 맡았잖아요.
응.
그렇죠.
그러면 바둑 홍보대사는 무조건 박보검을 시켜야 돼요.
아, 좋았다.
어떻게든 박보검을 데리고 와야 돼요.
지금 누구죠? 지금?
지금 말도 마요. 지금 김장훈 씨라고 그 원래는 그 전에 또 이영아 씨라고, 예, 아, 누군지도 잘 몰라요.
아, 그쵸, 맞다. 그렇죠, 그렇죠. 이영화까지 나라. 응.
솔직히 저는.
아, 네.
근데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설령 돈이 많이 든다 해도
응, 응.
한번 떴으니까 일단은 이제 그렇죠.
데려와야 돼요. 바둑으로 떴잖아요. 그럼 바둑에서 활용을 해야지.
그쵸. 그러네요.
박보검. 박보검 좀 데려와 주세요. 진짜 꼭 좀 부탁합니다.
우리 홍국수를 한국기원으로 대바역으로 보냅시다.
아휴.
근데 요즘 일본 바둑도 우리나라보다 더 침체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본 바둑은 좀 부러운 게 일본 바둑은 일단 자기 자국 내에서는 다 밥벌이가 되게끔 그게 좀 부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기전이 그대로 남아있죠, 또.
우리나라는 지금 바둑 프로기사들이 좀 힘들잖아요. 랭킹 상위 랭커가 아니면은 바둑 둘 기전도 별로 없고.
그렇죠.
근데 음,
그러니까 저는 좀 궁금한 게 그 일본 기전이 왜 계속 그게 전통이 잘 이어질 수 있는가, 그걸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러니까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기전 유치를 한국 기전에서 하지만 그런 뭐랄까 그런 이제 방식 말고 뭔가 좋은 예가 있다면 우리가 배울 필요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거는.
기성전은 어떻게 전통의 기성전을 계속 유지를 하며 상금을 그렇게 크게 하는데 그게 마케팅 효과가 있나?
그치. 어,
일본에서는? 근데 마케팅 효과가 저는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음, 네,
일본 자체 내에서도 일본 기성전에서 투자하는 만큼 과연 그게 마케팅 효과가 있을까 싶은데도 불구하고 왜 계속 유지가 되는지
음, 음, 음.
그렇죠.
그런 거를 배워야 되지 않을까.